안녕하세요. 쌍수 이틀차입니다. 어떻게 됐냐면요. 저는 결국 쌍수를 했고 눈은 이렇게 됐어요. 절개랑 눈매 교정이랑 앞트임이랑 눈 지방 제거했거든요. 와우. 열심히 붓기를 빼보겠습니다.
오늘의 시그시타는 아디다스의 글로벌 파트너 베이비 몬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몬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두산베어스 화이팅!
나이스 피칭! 큰 박수로 사랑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2일차 저녁. 레전드네 비주얼. 3일차. 이게 다 말랐어.
잘 폈다.
이 눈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짱구는 못 말려의 그 극장판에 그 크레용 극장판인가?
응, 응,
거기에 짱구가 잘못 그린 이슬이 누나가 있거든?
응.
그거 닮았는데?
응.
그거 알아?
몰라?
아니 그 눈이 약간 그건데?
아, 진짜?
응. 이렇게 할까?
별일을 다 한다. 별일을 다 해.
여기를 막아야 돼.
아휴,
<laughs>
그냥 깨끗하게 씻어야지 뭐. 며칠을 버티지.
4월 30일 일요일이네. 기숙사 와서 열심히 탁구를 하고 있어요. 유성님 영상 보면서 열심히 탁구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침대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걸 하고 있네. 지금 꼴이 그지 같은 거 이해해 주시고요. 이번 주는 이대로 살아야 됩니다. 레전드. 이제 사진으로 대충 떼었거든요. 7일에 뭐 했지?
기숙사 오면서 연고만 챙겼는데 연고를 두고 와가지고 오늘이랑 내일 아침에 연고를 못 바르거든요. 원래 하루에 2번 발라야 되는데 이런 망할 너무 화가 나고요. 근데 다행히 약도 있고 약 먹었고 호박차도 먹었고 찜질팩도 잘 가져왔고 찜질팩 이따 하기 전에 계속 하면 돼요. 아까 한 낮에도 두세 번씩 계속 했거든요. 1시간, 2시간 간격으로. 그래서 충분히 가능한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Q&A가 너무 재밌다. 네, 아무튼 이제 좀 와서 다꾸를 하고 영상도 빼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1시 13분이거든요. 자야 되는데. 그리고 그날 쌍수 며칠 차야? 금, 토, 일. 3일 또 2일차? 3일차? 3일차 끝.